가십걸 페리스 힐튼, 세계적인 여배우 기네스 펠트로, 프랑스의 품격 소피 마르소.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바로 비빔밥 마니아라는 사실. 특히 기네스 펠트로는 날씬한 몸매의 비결로 비빔밥을 꼽으며 자신의 홈페이지에 비빔밥을 소개하는 글을 게시하기도 했는데, 갖은 나물로 비빈 화합의 음식, 비빔밥에 대해 알아본다.
You wanna know my name, darling? There so many words to say, and I.
냉장고에 있는 갖가지 반찬을 한꺼번에 넣고 고추장으로 빨갛게 비벼 먹는 밥. 각기 다른 재료들이 한데 어우러져 완성되는 비빔밥은 비행기 기내식으로도 채택되어 단기간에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식이다. 십구 세기 요리책에서도 비빔밥에 대한 기록을 찾아볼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 민족은 언제부터 비빔밥을 먹었을까? 비빔밥의 기원에 대한 여러 가지 설들이 존재하는데, 제사를 지낸 뒤 제사 음식을 함께 비벼 먹은 데서 유래했다는 설과 한 해 마지막 날 남은 음식들을 처리하기 위해 밥과 반찬을 모두 넣고 비벼 밤참으로 먹기 시작했다는 이야기, 농경시대에 시간과 노동력을 절약하기 위해 음식을 한꺼번에 비벼 먹는 데서 기원했다는 설 등이 전해진다. 비빔밥은 모두 비슷한 듯 하면서도 각 지역마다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남한에서 비빔밥으로 가장 유명한 지역은 뭐니뭐니 해도 전라북도 전주. 시장 상인들에게 만들어 팔던 콩나물 비빔밥이 발전하여 전주 비빔밥이 됐는데, 콩나물을 비롯해 수십 가지의 갖은 재료에 육회와 고추장을 넣고 비벼 먹는 것이 특징이다. 안동의 헛제사밥도 비빔밥의 한 종류이다. 제사를 지낸 후 남은 음식을 한데 비벼 먹던 것에서 유래하여 지금은 안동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다. 북한의 비빔밥 하면 평양 지역이 손꼽힌다. 이것이 바로 평양 비빔밥. 우리가 알고 있는 비빔밥과 똑같은 모습인데, 평양 비빔밥은 전주 비빔밥과 비슷하지만 육회 대신 볶은 소고기를, 콩나물 대신 숙주나물을 사용한다는 것이 특징이다. 그런가 하면 황해도 해주 지역의 비빔밥도 유명하다. 해주 비빔밥은 특히 그 모양이 아름다워 화반이라고도 불려왔다는데, 해주 비빔밥에 대해 좀 더 알아보기 위해 북한 음식 전문점을 찾았다.
각도에 우리 특이한 음식 있잖아요. 그거하고 해주에는 이거 해주 비빔밥이라도 해주 교반이라도 해요. 교반.
교반은 비빔밥을 뜻하는 북한말. 그렇다면 해주 비빔밥과 평양 비빔밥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평양 비빔밥은 고추장에 비벼 먹고, 그러니까 해주 비빔밥은 그러니까 밥을 돼지고기, 그 돼지 기름에 볶은 게 차이야.
해주 비빔밥은 여느 비빔밥과는 달리 돼지고기 기름에 밥을 볶는다는 것. 먼저 달궈진 후라이팬에 돼지고기를 볶아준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밥을 넣고 함께 볶아주는데, 여기에 도라지, 당근, 고사리 등 각종 고명을 보기 좋게 올려주면 화반, 해주교반으로 불리우는 해주 비빔밥이 완성된다. 해주 비빔밥은 고추장이나 양념간장 등 별도의 양념장 없이 비벼 먹는데, 돼지기름에 미리 한번 볶은 밥과 이미 소금 간이 된 고명들이 어우러져 고소한 것이 특징이다. 지역마다 재료와 조리 방법의 차이는 있지만 오늘날까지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남북한에서 사랑받고 있는 대표 한식 비빔밥. 서로 다른 식재료가 어우러져 더욱 풍부한 맛을 내는 비빔밥처럼 남북한도 하나가 되어 어우러질 그날을 꿈꿔본다.